아, 안녕하세요. 그 W 프로페셔널의 김한섭입니다. 어, 오늘은 그 기본기와 그 패싱 능력 그리고 고도의 집중력을 훈련하는 그 근지구력 훈련을 할 건데요. 이거를 이제 볼 갖고 하는 첫 번째 트레이닝이 될 것 같은데요. 어, 이 훈련을 하게 되면 보기에는 좀 되게 간단하고 이게 어떤 스텝과 어떤 기본기와 어떤 집중력과 그리고 어떤 그 지구력도 요구하는 근지구력 훈련에 속합니다. 이 훈련을 자기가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하게 됐을 때 사백 미터 운동장을 세 바퀴 도는 그 훈련량과 똑같은 근력, 근력량을 소모하고, 이 훈련을 가장 많이 하, 사용할 때는, 어, 이 인 일 조로 만약에 어떤 공간이 협, 협소하거나 그럴 때, 아니면 부상을 당해서 몸을 빨리 만들거나 아니면 어떤 외박을 갔다 오거나 선수들이 몸이 많이 처져 있을 때 이 운동을 기본적으로 평균 삼 세트를 가져가야 됩니다. 이 삼 세트를 가져갔을 때 사백 미터, 사백 미터 운동장을 거의 팔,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로 세 바퀴를 삼 세트를 나눠서 뛰는 그 근력량과 똑같은 훈련량을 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해 보시고, 어, 오늘 다시 한번 마인, 마인드 피지컬의 첫 번째 훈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잘 따라와 주셨으면 합니다. 자, 제일 중요한 거는 포인트로 첫 번째, 이 콘에서 시작할 때 올라갈 때는 무조건 오른발로만, 다 오른발로만 기본기를 올라가고, 마지막에 머리까지 하고 여기를 다시 찍을 때는 가슴, 가슴으로 왼발을 내려가는 겁니다. 왼발로, 전부 다 왼발을 사용해서 내려올 수 있도록. 이게 집중을 안 하게 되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무의식적으로 오른발이 나가게 됩니다. 그렇게 하게 되면 완-, 완벽한 컴플리트가 안 되기 때문에 다시 처음부터, 다시 처음부터 집중력을 요하고 하나를 하더라도 정확하게 할 수 있도록. 아시겠죠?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준비. 네, 고! 네, 고! 네, 뒤로. 고! 오케이, 무릎. 고! 오케이, 가슴 정확히. 공, 네, 고! 오케이, 쭉, 네, 고! 뒤로, 네. 오케이, 이제 가슴, 네, 고! 정확히, 정확히 하고, 네, 고! 정확히 하고, 네, 고! 뒤로. 오케이, 이제 헤딩, 네, 고! 오케이, 더, 더! 오케이, 헤딩, 헤딩, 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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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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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고! 오케이, 왼발. 오케이, 무릎, 네, 고! 오케이, 정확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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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 집중, 집중. 해. 고! 오케이, 인셉, 해, 라스트. 더, 더, 좋아, 좋아. 어, 쭉, 쭉. 스텝 정지, 스텝 정지, 마지막까지. 오케이. 이면서 조깅. 이렇게 하면 일 세트가, 이렇게 하면 일 세트가 끝나는데, 선수처럼 끝나자마자 무릎을 접는 게 아니라 빨리 호흡을 떨어뜨릴 수 있는, 자기가 가지고 있, 호흡을 떨어뜨릴 수 있는 방법과 호흡을 크게 들여마시다가 크게 내뱉는 방, 그런 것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해주시고, 의식적으로 내 호흡을 빨리 떨어뜨려 놓겠다 생각하고, 쉬는 시간은 원래 이 선수가 끝나면 다른 선수가 와가지고 할 때 동안 그 시간까지만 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또 바로바로 로테이션으로 돌아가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훈련이, 훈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체력을 올리거나 좀 부상 중에 있는 선수들이거나 아니면 자기가 기본기나 집중력이 부족한 선수들이 이 훈련을 하면 정말 좋은 훈련이기 때문에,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러분도 일, 이 편에서 보셨듯이 이 훈련을 왜 하는지 알아야 되고, 내 몸이 이런 훈련을 했을 때 어떻게 발전하고 어떻게 성장하고 어떤 식으로 이제 자기가 나아가고자 하는지 그 목표 마인드 세팅을 정확히 한 다음에 훈련을 가져가게 해야지, 맹목적으로 이걸 하게 되면, 이런 힘든, 힘든 훈련을 하게 되면 그냥 막연히 내 의식은 힘들다는 생각밖에 안 합니다. 그리고 이런 훈련을 계속 반복적으로 해야 되는데 어느 날 기본기를 계속하면 힘, 정말 지루하고 따분하듯이 그런 거를 자기가 마인드적으로 정말 나한테 필요한 훈련 몇 가지를 세 가지 정도만 알고 나한테 뭐가 필요한지 정확히 자기를 자신을 이해하고 자기한테 필요한 거를 자기 트레이닝에 접목시켜서 꾸준한 훈련을 반복적으로 매, 매번 몸에 정말 습관적으로 할, 습관적인 훈련이 나올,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은 그렇게 훈련을 하셨으면 정말 훈련의 성과 그리고 경기력의 영향 그리고 훌륭한 선수로 발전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 네, 네, 이게 한 번이고 다시 한 번이에요. 자, 여러분들 이게 운동 끝나고 아무리 힘들다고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무릎을 잡거나 정지된 상태에 있지 말고 조깅으로 젖산의 피로를 빨리 풀어주기 위해서 계속 좀 움직여주거나 조깅을 해주는 게, 조깅을 해주면서 호흡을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늦춰주는 게 이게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. 그러니까 운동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휴식을 어떻게 취하는 건지 그것도 훈련의 하나, 하나의 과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대한 호흡을 빨리 하고 호흡을 낮출 수 있는 방법을 조깅이나 천천히 이렇게 움직이면서 몸을 정지되어 있는 상태로 놔두게 되면 우리의 노폐물과 혈관은 자꾸 노폐물을 축적시키기 때문에 빨리빨리 혈액이 공급, 심장에서 공급하는 피를 원활하게 공급하고 폭발적인 스피드를 썼을 때 제가 빨리 원, 원, 원래 호흡으로 되돌아올 수 있도록 그 시간을 빨리 호흡을 돌아올 수 있는 그 시간을 줄여주는 게 이 훈련의 포인트입니다.